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 championship Series 예선 한국 지역 사월 에오스컵에 대한 영상입니다. 올해 여름 첫 번째 포켓몬 유나이트 챔피언십이 영국에서 개최되죠. 지역 대표를 결정하는 사월 에오스컵이 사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틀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날 경기들에 대한 픽과 각 포켓몬별 승률 데이터 소개입니다. 제가 선수 모든 경기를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카운팅한 자료이기 때문에 매우 객관적인 자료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승률 데이터는 같은 포켓몬이 등장한 미러 매치의 경우 해당 포켓몬의 승패 판정을 승리로 카운팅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픽 점유율의 경우 총 열여덟 경기별 등장한 포켓몬의 분포도를 볼 수 있는 지표인데 열여덟 경기 모두 양팀의 풀 참석했을 때 한 포켓몬이 최대 이백 퍼센트의 점유율을 나타내는 점 역시 참고해주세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럼 이번 사월 대회에서 어떤 포켓몬이 흥했고 어떤 포켓몬이 부진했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픽률 일 위에는 열여덟 경기 중 삼십이 번 출연한 파이어로가 차지했습니다. 승률은 무려 구십일 퍼센트이고요. 픽 점유율은 백칠십칠 점 칠팔 퍼센트로 거의 모든 경기 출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현재 랭크전에서도 파이어로가 참 맹활약 중이죠. 이번 사월 에오스컵에서는 공중날기 파이어로도 등장하였지만 역시 현재 주로 자주 등장한 파이어로는 브레이브버드를 주 기술로 사용하는 파이어로였습니다. 일본 대회에서도 높은 픽률을 자랑하였는데 국내에서도 엄청난 인기네요. 스피드형 포켓몬인 파이어로는 높은 순간 화력과 자주 쓸 수 있는 Unite 기술을 토대로 현재 메타에서 매우 강력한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기동력이 좋아 득점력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골 넣기 전략에도 포함되는 전천후 포켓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특히 이번 대회에서는 불리한 경기를 파이어로의 썬더 스틸로 역전하는 경기도 볼 수 있었는데요. 현재로선 어떤 팀이 파이어로를 더 잘 쓰냐에 따라 경기 유불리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픽률 이 위는 후파입니다. 명실상부한 에스에스 tier 서포터 포켓몬이죠. 삼십일 번 선택되었고 승률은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유틸성과 세이브 능력, 한타 능력을 겸비한 서포터죠. 대부분의 후파가 트릭을 사용하여 경기를 치렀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터니티 팀은 후파를 사용하지 않고도 연승을 거두었는데요. 이 경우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팀이 후파를 선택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 썬더 한타에서는 누가 더 후파의 유나이트 기술 타이밍이 더 좋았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픽률 삼 위는 루카리오입니다. 루카리오는 열여덟 경기 중 스물일곱 번 등장했는데요. 무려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솔직히 이게 말이 되나 싶기도 한데요. 파이어로, 후파, 루카리오 이 삼 인방이 전체 포켓몬 픽 점유율 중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포켓몬은 현재 삼십사 종류인데 세 마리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라니 현재 밸런스가 정말 엉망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근본적으로 대회 룰이 변경되지 않는 이상은 미러 매치만 주구장창 봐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루카리오를 사용한 팀은 무조건 승리를 가져왔고요. 루카리오를 선택해서 패배한 경우는 상대팀에 루카리오가 있었을 때뿐입니다. 말 다 했죠. 안 고르면 손해보는 포켓몬인 루카리오. 현재 메타에서 정말 강력합니다. 앞에 세 마리의 포켓몬이 대회에서 거의 뭐 다 해먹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의외의 조커픽 그리고 나머지 픽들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앞에 삼 대장을 제외하고서는 이상해꽃이 열세 번 등장으로 픽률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열세 번 등장해서 일곱 번 이겼는데요. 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대부분 후파와 함께 파트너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고 본 라인을 주로 책임지었습니다. 당연히 기가드레인 꽃잎 댄스 조합이 많이 사용되었고요. 픽률 오 위는 에이스번입니다. 열한 번 등장하여 여섯 번 승리, 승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원거리 평타 딜러 역할로서 파이어로 대신 정글로 기용하는 팀이 있었고요. 케어해준다면 정말 안정적인 원거리 지속 딜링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지만 요즘 파이어로의 기세가 무섭기 때문에 승률은 상대적으로 많이 낮은 편입니다. 픽률 육 위는 요싱리스입니다. 열 번 등장하여 여덟 번 승리, 무려 팔십 퍼센트의 승률을 자랑하는 아주 강력한 픽입니다. 특히 이터니티의 박세준 선수의 요싱리스가 참 기억에 남는데요. 정말 얄미운 플레이로 상대팀을 집요하게 괴롭혀 주었죠. 본 라인에서 정 라이너 경험치 deny는 물론 오 레벨 이후 적팀 카운터 정글까지 할 수 있는 오피 포켓몬입니다. 독보적인 역할로 인해 탱커 포켓몬 중 유일하게 많이 선택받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선택된 포켓몬은 피카츄입니다. 피카츄는 아홉 번 선택되었고 세 번 승리하였습니다. 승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분명 좋은 포켓몬이고 대루카리오를 견제할 수 있는 픽이라고 지금까지 저도 생각했었는데요. 최상위권 대회 경기를 보니 오히려 피카츄가 루카리오에게 털리고 있는 게 참 안타깝네요. 이 정도 승률이면 피카츄를 안 고르는 게 나아 보일 정도입니다.
루카리오를 막을 수 있는 건 루카리오뿐일까요? 허허, 아무래도 파이어로가 많이 등장하다 보니 도주기가 없는 피카츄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달코퀸입니다. 여덟 번 선택되었고 네 번 승리하여 승률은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일부 팀들이 루카리오 대신 달코퀸을 밸런스 포켓몬으로 선택하기도 하였는데요. 확실히 파이어로를 잡는 데는 달코퀸이 무척 강하긴 하죠. 그래도 루카리오 말고 다른 밸런스 포켓몬이 나온다는 게 반갑네요. 다음 순위는 알로라 나인테일입니다. 일곱 번 등장하여 네 번 승리, 오십칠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피카츄보다 오히려 대 루카리오 상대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라인전도 강력한 편이죠. 픽률은 낮지만 무난하게 팀플레이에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오로라 베일의 버프 효과를 받으면은 파이어로에게 한방 버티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다음은 푸크린입니다. 여섯 번 등장하여 다섯 번 승리하였습니다. 후파 대신 기용되었을 땐 골럭키 전략에 활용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현재 유나이트에서 가장 강력한 전략이 골럭키 전략이라 푸크린은 당분간은 일자리를 잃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야도란입니다. 일부 팀들이 안티캐리형 탱커로 선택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섯 번 등장하여 네 번 승리, 육십칠 퍼센트의 좋은 승률을 보여주었고요. 다음 포켓몬은 망나뇽입니다. 다섯 번 등장하여 다섯 번 모두 승리, 무려 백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승리 경기 모두 무지막지한 scoring을 보여주며 승리를 하였는데요. 대회 상위권 진출 팀들은 골럭키 전략을 얼마나 잘 막느냐에 따라 성적이 바뀔 정도로 현재 골럭키 전략이 강력하죠. 다음은 디펜스형 포켓몬인 거북왕입니다. 다섯 번 나와서 한 번 승리하였습니다. 다전제 중 한 경기를 가져오며 전패는 면했는데요. 그래도 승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 확실히 대회는 일반 랭크전과 다르다는 점을 실감했습니다. 거북왕은 일반 랭크에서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인 좋은 탱커인데요. 강력한 initiating 기술을 가졌지만 파이어로에게 후방 라인 다 터지는 바람에 이번 대회에서는 성적이 좋지 못한 편입니다. 다음은 두랄루돈입니다. 총 네 번 나와 영 번 승리, 승률 영 퍼센트의 굴욕적인 기록을 맛보았습니다. 두랄루돈은 해피너스와 써야 그 강력함이 제대로 나오는 것일까요? 한 번 너프 당한 이후 해피너스가 없는 이번 사월 대회에선 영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랜만에 등장한 개굴닌자입니다. 네 번 등장하여 세 번 승리하였는데요. 대부분의 개굴닌자가 플러스 파워와 파도 타기를 이용하여 순간 암살 플레이를 하는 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조커픽으로 등장한 제라오라입니다. 페르소나의 예나 선수가 제라오라 장인이시죠.
오랜만에 제라오라 플레이를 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명불허전이었습니다. 한 번 등장하여 한 번 승리하였습니다. 마지막 조커픽은 모크나이퍼입니다. 상대팀에 파이어로가 없었던 탓일까요? 갑자기 모크나이퍼가 조커픽으로 등장하였는데요. 아시다시피 약점이 뚜렷한 모크나이퍼는 아군이 지켜주지 않으면 참 생존하기가 힘들죠. 모크나이퍼가 나온 경기에서 생각보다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였고 개굴닌자에게 맞아 죽는 안타까운 모습만 보여주었습니다. 한 번 나와 승리는 영 회, 승률 영 퍼센트입니다. 사월 에오스컵 이 일차가 아직 남아있죠. 전체 경기에 대한 감상 후기와 메타에 대한 소견은 이 일차 영상이 끝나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죠.